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치과의사 신성민.
저는 치과의사 김다솜입니다.
후. <laughs> 잠시 오늘은 저희가 어떤 거를 준비해왔죠?
치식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치식이 뭐죠? <laughs>
치아마다 번호가 있어서 그거를 치식이라고 합니다. 치식을 쓰는 시스템이 몇 가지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쓰는 거는 유럽에서도 사용이 되지만 미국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달라서 저희는 한국에서 사용하고 있는 치식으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음,
미국에서 사용하는 시스템은 사랑니가 1번이에요.
아,
이렇게 쭉 돌아가는데 점점 숫자가 계속 커져요. 계속 계산을 하고 있어야 돼요. 이게 몇 번째였지? 저희가 쓰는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4등분을 해가지고 여기가 오른쪽 위에가 10번대고요. 왼쪽 위에가 20번대, 왼쪽 아래가 30번대, 오른쪽 아래가 40번대고 중간에 있는 앞니가 1번, 그 옆에 있는 작은 앞니가 2번, 송곳니가 3번이에요. 사랑니는 8번인데 우리나라 말로는 사랑니가 사랑니인데 영어로는 wisdom tooth라고 해서 뭐 지혜의 치아 뜻으로 번역을 할 수 있겠는데요.
아, 예. 네.
프랑스어로도 지혜의 치아 그대로를 프랑스어 버전으로 했는데 프랑스는 좀 약간 로맨틱한 나라 이러니까 오히려 그들이 사랑니라고 할 것 같은데 우리나라에서 사랑니라고 하는 게 신기하다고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
음, 음, 아,
아니면 예쁘게 나지를 않거나 나면서 아프거나 충치가 생기는데 왜 하필이면 그렇게 고통을 주는 <laughs> 치아의 사랑니라고 했는지는 아주 조금의 의문이 있습니다.
네. 제일 헷갈려 하시는 게 엑스레이 보면 제일 헷갈려 하시려면
지금 바로 띄워볼까요? 한 번만 띄워주세요. 성민쌤 거 먼저 띄워주세요. 성민쌤의 파노라마인데요. 첫 번째 질문. 성민쌤은 사랑니가 남아있을까요? 이게 제일 쉬워요.
아, 네, 네.
맞아요. 두 번째 질문. 성민쌤은 교정을 하셨지만 발치 교정을 하셨을까요? 비발치 교정을 하셨을까요?
네.
아, 맞아요. <laughs> 아주 아주 쉽게 알 수 있어요.
<laughs>
치근단 사진은, 이 파노라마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지금 다 찍은 건데 구강 안에 필름을 넣고 찍는 사진을 찍어보신 적 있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저희가 치근단 사진이라고 하거든요.
필름 쓰기도 하고 센서를 쓰기도 하고, 네. 그래서 하면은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보통 치아만 본다고 생각하지만은 여기가 이제 그 상악동이라는 저희가 그 축농증 걸렸을 때 이제 농이 차는 그런 부위고요. 여기 까만 게 이제 빈 공간이에요. 그래서 여기 상악동염이 있으시면은 염증이 있으면 뿌얘져요. 여기가 탁해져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걸 보고서 환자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죠. 치료는 못 해드리지만은 적어도 이제 한번 가보시라 이런 것까지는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양쪽에 이제 턱 관절 뼈예요. 이게 경추예요. 저희 목뼈.
목뼈가 이렇게 양쪽으로 보이고요. 그 외에는 잇몸 높이 이런 거 볼 수 있고 전반적인 걸 보게 되고 특정한 부위에 문제가 있어 보이면은 그때 이제 아까 말씀한 그 치근단 사진을 이제 그쪽 부위만 찍어가지고 보게 되는 거예요.
신경치료는 요 안에 있는 신경세포들을 다 세척해서 이 안을 소독을 해서 인공재료로 넣는 치료를 신경치료라고 하는데요. 신경치료 받으신 분들은 그래서 그 안에 부위가 이렇게 보통 하얗게 보여요. 네, 사실 생각해보면 이게 안 보이면 오히려 위험하겠죠. 치료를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구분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악무는 습관이 엄청 심한 편인데 그 과정에서 이 치아가 괴사가 돼가지고 가만히만 있어도 너무 시리고 아프더라고요.
보여야 돼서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출근을 해서 선생님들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치근단 사진, 조그만한 사진을 찍어봤더니 뿌리 끝에 염증이 꽤 커져서 쉽게 말하자면 뼈가 녹는 거죠. 그리고 뿌리 자체도 조금 녹아가지고 아, 이거는 치료를 해야 되겠다 해서 바로 신경치료를 받았는데 저도 신경치료를 제가 해보긴 했어도 받아본 거는 처음이어서 되게 신기한 경험이었는데요.
그쵸. 예, 염증이 뼈를 차지한 거니까.
그러고 나서 좀 더 환자분들의 입장을 잘 이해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아주 아주 좋은 질문인데요.
네, 맞아요.
여기 보시면은 21번, 22번, 23번 그리고 바로 25번으로 넘어갑니다. 제가 신경치료 받은 치아의 번호는 몇 번일까요? 맞아요.
네.
와! 근데 이렇게 제가 신경치료 받은 치아의 번호가 다 이렇게 공개적으로.
네.
<laughs> 퀴즈를 하나 마지막으로 낼게요. 받지 않으셨던 치료가 하나 있어요. 치료를 받은 치아의 번호를 댓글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소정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치식에서 중요한 힌트는 이제 영상, 저희가 오늘 촬영한 영상 속에 있으니까는 처음부터 스킵하지 마시고 한번 쭉 봐주세요.
그리고 저희가 치과에서 사용하는 용어들이 너무 어렵지 않고 조금은 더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면 될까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